자, 우리 더우니까 이쪽 왼쪽부터 파도 타기.
아, 제가 텔레비에 나와서 이런 걸 좋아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<laughs> 저는 이렇게 주목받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입니다. 어, 좀 많이 난감합니다. 요즘 저는 그냥, 그냥 솔직히 제 심정을 말씀드리자면 저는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요? 그, 예를 들어서 맨날 밤에 새벽에 일 끝나고 나오면 또는 아침에 출근할 때 가끔 출입증 입고 오면 선배님 문 좀 열어주세요 하면 열어주시는 청학경찰 선배님들도 여기 계시고, 또 그런 분들을 이렇게 보고 또 다음에 또 어떻게 그렇게 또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들면 난감합니다. 난감하고 방송이 안 나가고 하이라이트로 나가고 그러고 나서 방송은 내야 되지 않겠냐라는 여러 문자나 전화나 이런 걸 받습니다. 그러면 모르던 사람들도 아니고 선배님들인데 그럴 때 또 난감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내 하루하루가 되게 난감해요. 파업하자고 했을 때 후배들한테 파업한대요 그랬더니 이거 뭐 해봐야 또 뭐 어차피 잘 안 될 텐데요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또 난감합니다. 이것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렇게. 저는 이렇게 뭐 적극적으로 이런 데 나설 줄 아는 사람도 아니고 주변 머리가 없는 사람인데 그냥 그때그때 어느 게 맞나 하는 생각을 늘 하기는 합니다. 그래서 새 노조가 생길 때 동기인 중앙위원이 와서 이거, 이거 빨리 사인하고 도장 찍으라고 그래서 했습니다. 했고 파업한다고 하고 파업이니까 일은 하지 말아야 되지 않겠냐고 해서 음 그래 그러고 일은 안 했습니다. 근데 늘 그렇게 결정하면서도 난감합니다. 이게 어떻게 되려나. 그러다 보니 어쩌다 여기까지 왔나 싶은 생각도 들고, 아침에 일어났더니 저희 후배 신효정 피디가 뭐 트위터에 뭐 어쩌고저쩌고 썼는데 그게 또 기사에 나서 이 친구가 마치 또 무슨 유관순 열사 마냥 되고 있는데 또 그것도 또 난감합니다. 쟤도 또 한 집안의 딸이고 그냥 월급 받아먹으려고 캠퍼스 들어온 아이인데 그러면서 속으로 또 그런 생각합니다. 아, 얘한테 초점이 옮겨가서 나는 좀 피할 수 있으려나 이런 생각도 들고.
그럴 때도 있고 암담합니다. 이 선배가 또 이렇게까지 생각해도 되나 이런 고민도 들고 참 여러 가지로 난감하지 않을 수 없는 게 이번 파업인데, 근데 사실 파업은 늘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 들어서 십 년 됐지만 파업할 때마다 그런 생각 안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었지만 이번 파업은 이 난감해하는 이 마음이 확실히 그래도 내가 잘 결정했다. 순간순간 떠밀리듯이 결정했지만 그래도 역시 내 생각이 옳았구나 하는 결심으로 이어졌으면 좋겠고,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은 분들이 제 생각엔 저처럼 난감해하는 분들일 텐데 뭐 등 떠밀리든 자기가 나서든 어쨌든 여기까지 왔으니까 끝이 어딘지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는 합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일박 이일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정말 그 자식 같은 프로그램을 모른 채 하고 잠깐 그 자식 같은 프로그램을 등 뒤로 하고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과 또 번민이 있었겠습니까? 다른 건 몰라도 제가 그거 하나는 압니다. 그 자식 같다라는 의미를 저는 압니다. 제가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아기를 낳았는데, 그래서 저는 그 자식 같다라는 표현에 엄중한 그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. 기자들 기사 한 줄 한 줄, 프로듀서들 프로그램 코너 하나하나, 아나운서들 멘트 하나하나가 정말 자식 같고 놓기 어렵고 내가 없으면 꼭 물가에 내놓은 아들 같고 그럴 텐데 그 심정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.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힘내라는 의미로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